축토는 차갑고 습한 땅으로 고요하고 단단하며 무언가를 꽉 잡아두는 힘이 강합니다. 이는 움직임을 제한하는 속성으로 나타나죠. 특히 흐르고 확장하려는 계수에게 축토는 물을 흡수하고 가두어 자유로운 흐름을 막는 답답함을 줍니다. 이러한 축토의 성질은 사주에서 환경적 제한이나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삼십 대 정축대운을 겪는 분들이 현실적인 책임, 재물, 관계 문제로 자유가 제한된다 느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계수는 유연한 흐름을 좋아하는데 축토가 이를 억제하니 배움이나 감정 표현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축토는 물을 담는 그릇 같지만 자유롭게 흐르고 싶은 계수에게는 갇힘과 답답함으로 다가옵니다. 실제 생활에서는 제약된 환경, 책임, 관계, 재물 관리 등에서 이 답답함이 드러나죠. 하지만 사십 대 병자대운처럼 병화가 들어오면 태양처럼 축토를 따뜻하게 데워 물이 활발히 흐르며 답답함이 해소되는 구조가 됩니다.